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데 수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뚝심과 고집으로 지켜낸 맛이 있습니다. 이름하여 전설의 맛! 오늘 찾은 곳은 서울시 강동구. 언제나 손님 발길 끊이지 않지만 선선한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방방곡곡에서도 찾아온다는 맛집이 있었으니
한 십오 년은 됐나 봐요. 몸이 허할 때 요거 와서 먹으면 따뜻하니 좋아요.
제가 자주 오는데요. 그래서 피부가 곱지 않을까요?
아, 피부가 좋아져요?
정말
예, 그런 것 같아요.
고우시네요.
건강은 물론 예뻐지기까지 한다는 오늘의 메뉴는요.
여기 반반으로 주세요. 반반으로 주세요.
아, 예, 예, 반반 올려드릴게요. 네. 여기 반반 나왔습니다.
두 가지 맛을 동시에 즐기는 소고기 버섯 전골.
탱글탱글하다, 버섯이 싱싱해.
근데 어찌 고기보다 버섯이 더 많은 것 같지요?
요거는 지금 고기가 주인공이 아니라 버섯이 주인공인 반반 버섯전골입니다.
고기는 거들 뿐 오늘의 주인공은 나야 나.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담백함과 매콤함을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삼십 년 전통 반반 버섯 전골 전골.
이런 비주얼은 처음이네요.
버섯 완전히 내잔치네.
다양한 버섯을 한 숟가락에 올려 먹는 그 맛은 따봉! 매콤한 국물을 가득 머금은 요 촉촉한 버섯 맛은요, 쫄깃함과 얼큰함이 어우러져 더 맛있답니다. 그야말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시원해지는 맛!
정말 맛있다. 근데 맑은 거 매운 거 취향껏 먹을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탕으로 먹으니까 이 버섯의 식감이나 향을 그대로 살리면서 따뜻하게 먹을 수 있어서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때 갑자기 어디론가 가는 손님? 아니, 밥 먹다 말고 어딜 가세요? 다 드셨어요?
식사하다 말고 뭐 하시는 거예요?
여기는 무한리필이라.
무한리필!
대체 뭐가 무한리필인고 했더니 그 정체는 바로 여섯 가지 버섯! 야들야들한 흰 목이버섯부터 쫄깃한 검은 목이버섯, 새송이버섯에 표고버섯, 느타리버섯, 팽이버섯까지 오만 가지 버섯이 한데 모인 버섯 무한 리필!
메인인 주인공을 무한 리필로 준다고요?
목이버섯이 맛있네요.
건강에도 좋고 다이어트에도 좋다는 버섯을 무한으로 먹을 수 있으니 손님들은 대만족.
와, 엄청 많이 가져왔네.
버섯은 배가 많이 안 차가지고 먹고 또 먹고 해도 계속 먹을 수 있습니다.
저희 다섯 번이나 갔다 왔거든요. 아, 가성비 짱이죠.
푸짐하고 싱싱한 버섯을 아낌없이 마음껏 먹어도 금액 추가가 없으니 먹으면서도 기분이 더 좋아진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죠. 이 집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것.
여기 노루궁뎅이 버섯, 여기 동충하초.
어머, 이 귀한 거를요?
예.
생각지 못한 대접에 여기저기 카메라를 드는데요. 이것이 바로 노루궁뎅이 버섯과 동충하초 버섯.
어, 진짜 노루궁뎅이 같아요.
쭉 띄워서 생으로 한번 맛보시고 익혀 드시고.
생긴 건 당근 채 썰은 것 같이 생겼는데.
사장님의 특급 서비스 생버섯 시식회.
어떨까요?
어우, 괜찮은데 이거?
처음 보네.
담백하고 아삭아삭 씹히는 맛도 있고
고소한 맛이 입안을 좀 많이 감도는 맛입니다.
생으로 먹어도 될 만큼 신선한 버섯이 무려 여덟 가지. 노루궁뎅이, 동충하초, 새송이, 팽이, 표고, 두 가지 생 목이버섯, 느타리버섯까지 종류만 여덟 가지. 이름하여 삼십 년 전통 무한리필 반반버섯 전골.
표고버섯, 노루궁뎅이버섯, 목이버섯.
가짓수에 한 번, 신선함에 두 번 놀란답니다.
산에서 막 나온 느낌? 산에서 먹는 느낌?
자연인이 갖다 다준 버섯 부럽지 않은 싱싱한 맛. 그러니 저절로 따봉.
새송이 버섯은 쫄깃하고요.
네.
표고버섯은 향이 좋아요.
여기는 버섯이 신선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향도 좀 많이 나고, 아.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푸짐한 버섯을 무한대로 제공하는 전설 주인장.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버섯과 삼십 년간 사랑에 빠진 정완균입니다.
버섯으로 전설을 만든 주인장입니다.
여기가 우리 생버섯 저장고입니다. 여기서 한 오 퍼센트 정도는 자기가 자생적으로 자랄 수도 있고 싱싱하게 저장도 됩니다.
곤충의 영양분을 먹고 자란다는 동충하초부터 노루의 엉덩이를 닮은 노루궁뎅이 버섯까지 이 많은 버섯을 작은 냉장고에서 키운다는 말씀.
오.
이 많은 버섯들은 다 어디서 가져오세요?
아, 이것은 우리 집 비법인데 궁금하세요?
네.
네, 궁금하시면 따라오세요.
따라오라는 말에 무작정 가기는 하는데 가다 보니 경기도 포천? 여기에 우리가 찾던 그 버섯이 있긴 있는 거 맞아요? 진짜 여기예요?
아, 사장님.
아, 예.
여기 어딘데 이렇게 멀리까지 오신 거예요?
아, 여기 우리 보물창고.
네? 보물 창고라고요?
아무리 봐도 그냥 창고 같은데요?
자, 보여드릴게요.
시선을 빼앗는 버섯들의 향연!
<gasps> 우와.
제법 넓은 공간이 버섯으로 빼곡한데요.
이렇게 많아요?
흔히 우리 먹는 느타리 버섯입니다. 아, 여기 이제 새송이 버섯 일 차 수확하고 이제 두 번째 수확 대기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천구백팔십일 년에 시작해 오십 년간 십여 가지의 버섯을 재배하기 시작했다는 전설의 버섯 농장. 그 양도 보통 많은 게 아닙니다.
버섯 양이 어느 정도 있는 거예요?
아, 이게 일주일 생산하는 게 한 사 톤 정도? 다 합하면은 한 몇 억 정도 되죠?
예.
예.
와, 세상에.
여덟?
예. 요거는 한 이십 일 정도.
버섯마다 필요한 영양분은 물론 성장 속도 또한 달라 키우기가 쉽지 않지만 주인장이 이렇게 버섯을 직접 키우는 이유는 따로 있다는데요.
아, 그냥 그렇게 드셔도 돼요?
음, 이렇게 먹으면은 버섯 향을 그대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무균 상태에서 깨끗하게 자란 상태이기 때문에 맛보는 건 괜찮습니다. 키우는 과정도 재밌지만 엄청 힘든 과정이 많습니다. 그래도 품질 좋은 버섯을 저렴하게 손님한테 무한리필로 이렇게 제공을 해 드릴 수 있으니까 거기서 제가 행복감을 얻고 있습니다.
버섯에 대한 남다른 애정만으로 지금의 자리에 선 주인장. 하지만 어려움도 많았다는데요.
농장이 한 오십 년 됐어요. 이제 저랑 형님이랑 같이 합심을 해서 농장을 운영해 왔었고요. 경험이 전무한 상태에서 시작을 하니까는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었습니다. 일단 신선하고 저렴하고 어, 이러니까는 손님들이 그거를 이제 피부로 느끼시고 현재까지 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삼십 년 전통 버섯전골의 첫 번째 비법. 농장에서 직접 키워 버섯을 원가 걱정 없이 무한 제공할 수 있는 점인데요.
버섯 반응에
게다가 반반 짜장 짬뽕처럼 반반 육수가 있으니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어우, 전이 얼큰한 쪽에 한 표입니다.
맑은 국물은 고소하면서도 음, 버섯의 향이 잘 느껴져서 좋고 매콤한 국물은 정말 딱 알맞게 매워가지고 너무 맵지 않고 맛이 얼큰하니 좋은 것 같아요.
국물 깊이가 너무 있어서 속이 너무 확 풀리는 느낌입니다.
손님 입맛 사로잡은 반반 육수. 이 육수에도 비법이 있다는데요. 신선한 동충하초 버섯이 꼭 들어가야 맛이 난답니다.
삼십 년 네, 식당 운영하면서 연구를 많이 한 건데 여기에 들어가면은 육수 맛이 아주 깊고 시원한 맛을 냅니다.
여기에 다시마, 양파, 무, 표고버섯까지 아낌없이 넣어주고 동충하초 잎을 살포시 덮어서 끓여주면 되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니죠.
여기에 소뼈, 소 사골 육수입니다. 이게 또 들어가야 깊은 풍미가 납니다.
이렇게 사골 육수까지 더해주면 그냥 먹어도 맛있는 버섯 맛을 두 배, 아니 세 배로 업그레이드해주는 전골 육수가 완성됩니다. 그런데 이것도 끝이 아니라는데요?
아, 이것은 동충하초와 표고버섯을 예, 넣고 우려낸 예, 육수입니다.
육수에 양파를 갈아 고춧가루를 넣어 만든 만능 양념장. 다진 마늘과 생강, 액젓, 물엿을 넣고 잘 섞어준 뒤 딱 일주일 숙성시키는 양념장. 바로 반반 육수에서 빼놓을 수 없는 얼큰한 비법이라는군요. 버섯으로 시작해 버섯으로 끝나는 삼십 년 전통 반반 버섯 전골. 이 맛 안 보고는 못 배긴다고요? 하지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삼십 년 전통 버섯 전설집의 또 다른 별미, 밑반찬 삼총사. 새콤달콤 버섯김치, 익숙한 듯 익숙하지 않은 맛이라는데요.
음, 처음 먹어봐요. 네, 차갑게 해가지고 맛있는 것 같아요. 그 새콤, 달콤, 매콤.
약간 오이김치 맛 같은 그런 새콤하고 너무 맛있어서 집에 싸가고 싶어요.
손님들이 이 반찬이 되게 맛있다고 하는데 반찬은 언제 만드세요?
아, 이거는 우리 삼십 년 같이 운영한 우리 아내 담당입니다.
삼십 년 경력 주인장 뒤에는 항상 아내의 빛나는 손맛이 있었으니 이것도 다 오랜 연구에서 비롯된 거라고요.
다른 집하고는 차별화를 두려고 그러면 반찬, 모든 반찬에다 버섯을 넣자.
버섯과 채소 푸짐하게 넣고 갖은 양념으로 버물버물.
어머니의 손맛을 섞어서 이렇게 하면 맛이 없을 수 없어요.
주인장표 버섯 음식은 국제적으로 인정받은 솜씨.
와,
이게 제가 그 중국 국제버섯 요리 경연대회에 나갔을 때 그때 제가 거기서 금상을 받았습니다.
엄청난 손맛이군요.
남편 사업에 작은 보탬이나마 되기 위해 노력한 결과라지만 타고난 손맛은 숨길 수 없었다는데요.
제가 매니저였었습니다. 옆에서 확실하게,
사진 찍어주고.
네.
확실하게 보필을 해갖고, 예, 금상을 수상해갖고 숨은 공로는 접니다.
담백한 버섯 전골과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버섯김치 완성! 이것이 바로 완벽한 반반 버섯 전골 한상. 여기에 바삭바삭 탕수와 아삭아삭 피클까지, 그리고
사장님, 마무리 주세요.
여기 마무리 주세요. 아, 마무리는 죽으로 해야죠. 여기 버섯죽 꼭 먹고 가야 됩니다.
전골을 먹었다면 절대 빠질 수 없는 필수 코스 버섯죽.
있어야죠.
이 죽도 매콤한 맛, 담백한 맛 두 가지 맛으로 즐길 수 있다는데요.
마무리가 되거든요.
요즘처럼 아침 저녁으로 선선해지는 때면 자꾸만 생각난다는 매콤 담백 반반 버섯죽. 매운맛 많이 하는 얼큰 버섯죽으로, 담백하게 먹고 싶은 사람은 달걀 버섯죽으로, 사이좋게 나눠 먹다 보면 어느새 보이는 빈 그릇.
정말 맛있어요. <laughs> 이렇게 맛있게 여러 가지 버섯 먹고 가면 어, 십 년은 젊어지는 그런 기분이 듭니다.
아, 여기 차 좀 담아가세요, 여기. 두 가지 있으니까 이거 담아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하지만 이것도 끝난 게 아닙니다. 마무리까지 확실한 사장님의 서비스. 버섯을 우려낸 시원한 차인데요. 버섯차 테이크아웃까지 권하는 사장님.
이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너무 감사하죠. 서비스까지.
예, 요거 기억하시고 다음에 또 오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여기 오면 항상 뭔가 대접을 받고 가는 느낌이 들어요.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사장님.
제가 장사한 지 삼십 년이 됐는데 처음에 마음먹었던 그 초심을 잃지 않고 더 열심히 해서 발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늘 한결같은 마음으로 변치 않는 맛을 내는 전설 사장님, 그 맛 오래도록 지켜주세요.